핵심 기능 1. 슈퍼 시력을 가진 관찰자. 휴머노이드 로봇의 눈은 우리와 완전히 다릅니다. 일반 카메라의 깊이 센서, 라이다, 적외선 센서까지 결합된 복합시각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여러 개의 눈을 동시에 가진 것과 같습니다. 밝은 곳에서도 어둠 속에서도 사물을 선명하게 인식합니다. 물체까지의 거리를 밀리미터 단위로 정확히 측정합니다. 움직이는 물체의 속도와 방향까지 실시간으로 추적합니다. 보도에 따르면 최신 휴머노이드는 초당 60프레임 이상으로 주변 환경을 분석한다고 합니다. 이는 사람보다 훨씬 빠르고 정확한 시각정보 처리 능력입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혼잡한 공장 현장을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 사람이 동시에 움직이고 물건들이 컨베이어 벨트 위를 지나갑니다. 이런 복잡한 환경에서도 휴머노이드는 자신이 가야 할 길을 정확히 찾아냅니다. 장애물을 피하고 사람과 부딪히지 않으면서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이동합니다. 재난 현장은 더욱 극단적입니다. 연기가 자욱하고 먼지가 날리고 빛이 거의 들어오지 않는 곳. 그런 곳에서도 휴머노이드의 센서 시스템은 작동합니다. 열화상 카메라로 온도 분포를 읽고 라이다로 공간 구조를 파악하며 적외선으로 생존자의 위치를 찾아냅니다. 이것이 바로 휴머노이드가 슈퍼 시력을 가진 관찰자라고 불리는 이유입니다. 핵심 기능 2. AI 두뇌의 빠른 판단력. 휴머노이드의 진짜 힘은 두뇌에 있습니다. 로봇 내부의 인공지능은 사람으로 치면 고도의 직감과 계산 능력을 동시에 가진 셈입니다. 구체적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휴머노이드 앞에 컵이 테이블 가장자리에 불안정하게 놓여 있습니다. 사람이라면 저거 떨어지겠는걸 하고 생각하는 순간 이미 컵은 바닥에 떨어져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로봇의 AI는 다릅니다. 컵의 위치, 기울기, 무게 중심을 0.1초 안에 계산합니다. 그리고 즉시 판단합니다. 3초 후 떨어질 확률 85%. 지금 손을 뻗어야 한다. 어떤 각도로, 얼마나 빠르게, 어느 정도의 힘으로 손을 뻗어야 컵을 안전하게 잡을 수 있는지. 이 모든 계산이 순식간에 이루어지고 바로 실행됩니다. 기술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AI 기반 로봇은 사람보다 반응 속도가 빠르고 실수 확률이 현저히 낮다고요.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최신 휴머노이드는 학습 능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서툴렀던 동작도 반복하면서 점점 능숙해집니다. 컵을 떨어뜨렸다면 그 실패를 기억하고 다음번에는 더 정확하게 잡습니다. 새로운 물건을 만났을 때도 과거의 경험을 바탕으로 어떻게 다뤄야 할지 추론합니다. 마치 사람이 경험을 통해 배우듯이.